안녕하십니까, 흑녹비취옥입니다. 오늘은 저 어, 광양 계곡, 어치 계곡 쪽에서 어, 저쪽 계곡 쪽으로 한번 예, 수석 탐색 한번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흑녹비취옥입니다. 저 계곡이 지금 계속 아주 맑은 물이 예, 흐르고 있는 계곡이네요. 어, 이쪽으로 어, 과연 어, 이쪽에는 또 과연 꽃돌들이 많은데 어, 무슨 돌이 있나 한번 탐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탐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곳은 어우, 이쁘다. 아따, 아주, 아따, 수마도 잘 돼 있고, 어, 아따, 무늬가 좋습니다. 이것이 아, 돼 있고 하얀 무늬가 박혀 있는 조그마한 소품인데, 어, 소품인데, 어, 아우, 좋네. 이것은 수마도 잘 돼 있고 연출이 연출이 가능하구만. 전체 다 하얀 어, 문양이 들어있는 상태인데, 아유, 아주 좋네. 어, 전체가 잘 돼 있어. 아, 이쁘네요. 어. 크기는 손바닥 정도 크기, 크기인데, 음, 이쁘다. 수마도 전체 다, 다 잘 돼 있고, 어, 이렇게 계속 이렇게 물이 흐르니까, 음, 좋다. 아주 무늬도, 어, 색질도 단단하고, 아, 색질도 좋네. 음, 전체적으로. 어. 아주, 아주 이쁘네요. 예, 아주 좋습니다. 아주 이뻐요.
음,
또, 이런 돌들이 들어.
아, 이것은 또 지금 물때가 좀 끼었는데 물은 계속 숨었는데, 아, 하얗게 모양이 잘 떨었네. 공도 하나 있고, 아, 수마 전체에 잘 돼 있고 색도 좋습니다.
아, 이게 이쁜다. 이쁜 돌들이 많다. 이건 또, 뭐야, 어, 이건 또 이런 식으로.
어, 그런데 하얀 모양이 들어있고, 어, 색질이 조금 푸석푸석한 감이 좀 있네. 그래서
이거 진짜, 어때요? 수마 잘 떴다.
물때가 하얀 하얀 색깔 띄었는데 물때가 좀 없네요. 이것도 전체적으로 수마는 잘 돼 있고, 또 계곡으로 쭉 한번 아따 돌들이 색질도 잘 돼 있고,
전체적으로 좋은 좋아. 또 이런 모양이 있고. 이것은 또, 들이
색질 좀 좋고,
균형이 없다, 이것은.
물이 계속 흐르니까 수마는 다
수마가 돼버리구만.
한번 가면서
음, 역시.
색질이 좀 떨어지고, 아따 꽃도 피고 예쁘다. 아, 좀 수마가 떨어지고,
이건 또,
네, 좀 다른 건데 이것도 수마가 잘 돼 있고, 음. 아우, 꽃도 영 이쁘다, 무늬가. 아, 무늬가 영 이쁜데. 무늬가. 검은데 하얀 반점들이 깨알같이 들어있는 그런, 그런 색이네요. 어, 아까, 음, 저, 저 마순 저기 이렇게 좀 있다. 아, 또, 이것도 문양이 잘 들었다. 문양이 잘 들었어. 어, 아주. 계곡의 문양들이 좋구나. 어, 저, 하얀색 다. 하얀색인가, 저 물, 물때가 끼어서 그런데, 어, 아주 수많은 지금 계속 물이 흐르니까 수많은 다 잘 때 있네요. 수많은 다 잘 때 있어. 아, 또 이렇게 무늬가 영 이쁘게 들었다. 무늬도 참 이쁘게 들었어. 자, 이제 아, 속판이고. 물은 계속 흘러도 자체적으로 조금 물때가 좀 있구나. 어, 물때를 제거해야 돼. 음, 음, 어, 또, 아, 탄소가 되게 어렵다. 아, 또 무늬들이, 어, 엄청 무늬들이 이쁘게 들었네. 수마도 이렇게 잘 되어 있고, 아, 또 이런 것이 엄청 무늬들이 참 이쁘게 들었다. 저는 동반물때를 하나 탐색하겠는데, 아, 이런 것은 엄청, 엄청 아무래도 뜨고,
음, 또 내려가면서 가야지. 아, 또 물이 계속 흐르니까.
여기는 또 꽃돌식으로 많이 있네, 여기는.
어, 아, 전체적으로는 치마가 다 들었겠네, 저도 있어요.
심하다. 여기에서 뭔 문양이나 형태 이런 것이 하나 잡아주면 좋은데.
아,
여기에서 이쪽은 사람들이 탐색을 별로 안 하니까
완전 좋은 색을 한번 봤으면 좋겠다. 보자, 지금네. 여기는 이런 꽃돌들이 이렇게 많네, 이것도. 꽃돌들이. 이렇게 있구나. 야, 또 형식. 이것도 무슨 좋고. 어, 너무, 너무 큰 것은 드러내지는 못하겠다. 이런 것은, 이것은 또,
안녕하세요.
큰 것은 좀 그렇고.
음, 명소가 저 안에 또 뭐야? 안에, 안에 볼까? 음, 이게 전부 여기는 꽃, 꽃돌식으로 되어 있구나. 돌들이. 질감이 좀 떨어지게 보이네. 이야, 이것도 또 뭐냐. 음, 또, 질감이 떨어지고. 또, 수많은 좋겠다. 에이샤. 여긴 대부분 꽃돌식으로 되어 있네, 돌들이. 물때가 끼어가지고, 물때는 끼었는데, 물은 계속 흐르니까, 수많은 잘 때, 아, 잘 돼 있는 상태고. 수많은 돼 있어요. 멋있다. 이런 꽃돌 시계가 아주 멋있는 문양이 하나 들어보면 진짜 백만 불짜리는 되겠는데, 음, 좀 그렇고. 근데 문양이 하나 들어보면, 예전에 어느 탐색가가 석 탐색 중에 우리나라 한반도 지도가 있는 것이 발견해 가지고 그게 뭐 매매가가 어, 한 십오 년, 이십 년 전이니까 일억, 일억을 호가했다고 그런 게 한번 신문에 난 일도 있는데, 이런 데서 이렇게 그런 문양을 하나 발견했으면 수석 채취에 살 보람이 있는 건데, 또 위로 한번 가봐야 되겠습니다. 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승마가 승마는 돼 있는데, 아, 완전 형, 형태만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형태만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 음, 엄청 가능하나? 양치를 해. 아니나? 명석을 찾자. 명석을 찾아. 그건 가볼까? 명석을 찾자. 아, 명석. 크다. 크게 좋은데, 음, 괜찮은데, 마무리가 되는데, 좀 형태가 그래서 또 뭐, 문양이 좀 특별하지 않구나. 음, 이것은 자유. 아이고, 꽃들도 있구나, 이거는. 스마트 되는데 꽃들도 있어. 물때를 제거해야 되는데. 꽃들도 있어요. 이건 또 뭘까? 스마트 있다. 근데 느낌이 있네.
수마는 돼 있는데, 아, 좀 더, 좀 적고, 운석을 찾죠. 운석을 찾죠. 없다. 이 좋은 계곡에서 더 문양이 드는 걸 하나 발견해야 되는데, 문양이 든 걸 발견해야 되는데, 십팔 번. 특징이 없구나. 어, 차돌이 이렇게 차돌이 문양이 들었구만. 차돌이가 뒤에도 이렇게 돼 있고, 뒤에도 이렇게 돼 있어. 안녕하십니까, 흑녹비취옥입니다. 오늘은 저, 어, 광양 어치계곡 가면서 어, 물속에 어, 또 하나 뭐, 음, 이쁜 돌이 있나 한번 어, 탐색을 해봤는데, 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어, 저 아래하고 좀 계속 이 영상이 한 솔직히 그 이 계곡이 어, 십 리 이상으로 먼, 먼 거리니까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어, 탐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흑녹비취옥입니다.